우리 영의 법칙이 진리라고 제가 말씀드리는 이유는 우리 영이란 온 우주에, 온 우주 모든 만물의 모든 원소부터 시작해서 모든 걸 다 갖추고 있어요. 그래서 부처님, 보살님이 산으로도 못으로도 어떤 모습으로도 드러낼 수 있고 나타낼 수 있는 겁니다. 사람의 모습으로만 나타낼 수 있는 게 아니에요. 부처님의 우주 안에는 부처님밖에 없고요. 보살님의 우주 안에는 보살님밖에 없습니다. 여러분의 우주 안에는 여러분밖에 없어요. 그런데 그 우주 안에 온 우주를 만들어낼 수 있는 모든 것을 갖추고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그런데 그렇게 갖추고 있는데 왜 어떤 사람은 부처님이 우주를 만들어내고 보살님의 우주를 만들어내는데 어떤 축생은 축생의 우주를 만들어내고 인간의 우주를 이렇게 만들어내느냐 이겁니다. 이것에는 그렇게 만들어내는 법칙이 있다. 그 법칙을 우리가 알아가자는 거예요. 그 법칙을 우리는 진리라고 말합니다. 불교에서는 불법 이렇게 말하고 있죠. 그 법칙을 우리가 하나하나 알아내서 내 우주가 어떻게 만들어지는지, 그리고 내가 어떤 모습으로 태어날지, 어떻게 변해갈지 내가 생각한 대로 나타나는 게 아니라 뜻과 말과 행동에 의한 그 과보대로 내 영이 내 우주를 만들어낸다는 거예요. 여러분의 우주가 남이 만들어냈다는 게 아니에요. 지금 여러분 자신만 있고 여러분이 존재하고 있는 모든 곳은 여러분의 에너지가 모두 함께하고 있기에 여러분이 계신 곳에 등장할 수 있고 계실 수 있는 겁니다. 여러분 자신이 어떤 모습으로 드러낼지도, 여러분이 보살의 모습인지 인간의 모습인지 어떤 모습으로 드러낼지도 여러분이 지금 무엇을 하느냐, 어떤 생각을 하느냐에 따라 바뀔 수도 있다는 겁니다. 지금 생각한 대로만 간다면 내가 더 발전할 수 있을까요? 어떤 분은 보살이 되고 부처가 되고 어떤 분은 천상계 사람이 되고, 저는 신령들도 보고 또 다른 존재들도 봅니다. 어떤 사람은 왜 그렇게 태어날 수 있냐? 이것이 우리 마음, 일체유심조입니다. 세상의 모든 것은 내 마음에 의한 뜻과 말과 행동으로 내 모든 것이 변해갈 수 있다. 여러분, 더 나은 세상, 최소한 이 3차원의 세상의 인간계 아닌 4차원의 세상에 살고 있는 신령급 정도는 나야 되지 않을까요? 3차원 세상에서 나는 나무가 되고 싶어. 나는 뭐가 되고 싶어. 나는 인간으로 태어나기 싫어. 그렇고 싶다고 그렇게 태어나는 게 아니에요. 여러분이 지어놓은 뜻과 말과 행동에 의해서만 태어나는 겁니다. 그래서 일체유심조입니다. 여러분, 3차원의 세계, 거기서 갇혀서 좀 아둥바둥 좀 하지 말고 우물안 개구리처럼 오죽하면 얽히고 설켜서 3차권을 살아갈 수 없는 세상이라는 그런 이름까지 붙었을까요? 이런 곳 말고 여기를 좀 벗어나서 4차원의 세계, 또 다른 5차원의 세계로 이렇게 단계 단계 3차원의 세계에서 아둥바둥 거리지 말고, 우리는 영원 불멸이 삽니다. 우리 영의 성품을 알아가시다 보면 여러분 죽지도 못해요. 영원 불멸이 자기 과보를 받아가며 삽니다. 자기 과보를 지금 바꿀 수 있는 방법이 있습니다. 이 진리를 알아가면 그 길이 보이는 거예요. 내 영은 내가 그거를 바꿔나갈 때 그 우주를, 그 세계를 바꿔버립니다.
저와 함께 바꿔가시면 어떻습니까? 멤버십에 가입하시면 공덕장이 직접 상담해 드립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